주말에 장을 못 봤더니 냉장고에 두부랑 당근, 계란만 있지 뭐예요. 그래서 또띠아 한 장 꺼내서 급하게 만들어 봤는데요. 정말 간단한데 맛있어서 소개해봅니다. 먼저 당근 한 개를 채 썰어주세요. 두부는 반모 준비해 주시고요. 남은 두부는 물에 소금을 타서 보관해 놓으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면보를 이용해서 두부의 물기를 꽉 짜주세요. 이때 물기를 잘 제거해야 요리가 물컹거리지 않고 맛있게 완성됩니다. 눈 건강에 좋은 당근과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가 만났으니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가 완성될 수밖에 없겠죠. 소금 후추로 간을 한 다음 계란 두 개를 풀고 잘 섞어주세요. 약간 뻑뻑한 느낌이 날 정도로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을 달구고 팬이 뜨거워지면 또띠아를 올려주세요. 또띠아 위에 준비한 당근, 두부, 소를 넉넉히 올려줍니다. 너무 꽉 채우면 안 돼요. 뒤집어 줄게요. 이때 살짝 또띠아를 들어서 식용유를 뿌려주세요. 처음부터 식용유를 뿌리면 또띠아가 기름을 먹어서 눅눅해질 수 있거든요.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서 치즈를 뿌려주세요. 집에 있는 치즈 아무 치즈나 다 됩니다. 반을 접어주세요. 이때 치즈가 녹아서 접착제 역할을 해서 또띠아가 잘 붙더라고요. 여러 번 뒤집으면서 구워주세요. 겉면이 오동통하고 바삭바삭 딱딱합니다. 잘 구워진 또띠아를 잘라볼게요. 아침에 바쁠 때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당근 두부 또띠아 꼭 한번 해보세요. 이 또띠아와 완벽한 궁합을 자랑하는 드레싱도 준비했어요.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두 스푼, 비건 마요네즈 두 스푼, 양조간장 두 작은술, 스리라차 한 작은술, 참기름 한 작은술, 알룰로스 한 작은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자, 이제 먹어볼까요? 한입 베어물면 바삭한 또띠아와 부드러운 두부, 아삭한 당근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의 레시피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